지금 미투에 관련돼서 또 핵심에 서 있는 인물, 이 문학의 미투 운동을 촉발시켰던 한 시인 얘기를 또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동아일보 십이 면입니다. 네, 최영미 시인, 바로 이엔 시인이라면서 우리 문단의 존경을 받는 한 시인의 성추행 문제를 얘기를 했는데요. 동아일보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자세하게 적은 글을 보내왔습니다. 제목은 이겁니다. 제가 읽지 않겠습니다.
네.
이엔, 역시 고은 시인이라고 적시하지 않고요. 이엔 시인, 술집에서 벌였던 추태에 대해서 네, 폭로하는 글을 보내왔습니다.
네, 어제 동아일보의 최영미 시인이 글을 천자분량의 원고를 보내온 건데요. 과거에는 이제 시를 통해서 괴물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비유를 통해서 폭로하지 않았습니까? 여기에 대한 구체적인 목격담을 아주 적나라하게 적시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사건은 구십이 년에서 구십사 년도에 일어나는 아, 그때로 이제 추정을 하고 있는 건데요. 장소는 서울 종로구에 있었던 한 술집이었다고 합니다. 이 당시에 민족문학작가회 문인들이 자주 찾던 곳이었는데 여기 최 시인이 선후배 문인들과 함께 술자리에 자연스럽게 갔던 거죠.
최 시인뿐만 아니라 다른 여성 시인.
여러 예, 선후배 시인들과 함께 술자리에 참석했는데 그때 원로 시인인 이엔, 그러니까 고은 시인이 들어왔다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고은 시인이 들어와서 의자에 등을 대고 누운 다음에 바지 지퍼를 내리고 굉장히 부적절한 행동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거기서 그친 것이 아니라 부적절한 행동에 대해서 여기 있는 최 시인을 비롯한 여성 시인에게 뭔가의 부적절한 행위를 강요를 또 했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사실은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가 없는 일이고 밀폐된 공간이 아니라 공개된 장소에서 그렇게 했다라는 거고요. 최 시인이 이 목격담을 통해서 얘기하는 가장 충격적인 이야기는 동석한 문인 중에 아무도 그의 행동을 제지하지 않았다. 남성 문인들은 아랑곳하지 않고 오히려 재미있다는 듯 웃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미투 운동에 대해서 여러 가지 가해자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있지만 이게 사실은 사회적으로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구체적인 이유 하나는 여기에 대해서 이런 가해자의 행동을 동조, 어, 동조하거나 방조하거나 묵인하고 있는 옆에 있는 사람들의 문제를 지적하고 있는 건데 그 내용을 명확하게 어, 적시하고 있는 거고요. 이게 이제 꽤 오래전의 일 아니겠습니까? 동아일보 기사에 따르면 한 가지 얘기가 더 나오고 있는데 이 고은 시인에 관해서 구십 년대 얘기가 아니라 불과 육 년 전의 이야기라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광주에 있었던 한 시인들이 참석한 행사가 있었는데 어, 이 고은 시인이 시인으로 참석을 하면서 노래방에서 술이 취한 채 테이블에 올라가서 바지를 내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때도 벌써 이천십이 년도면 지금 고은 시인의 나이를 생각해 봤을 때 굉장히 고령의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구십 년대와 다를 바가 없는 행동을 했다는 건데 이때도 사람들이 보면 충분히 인지할 수 있었을 텐데 아무도 말리는 사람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 이후로도 우리 사회에서는 노벨문학상 후보로서 굉장히 추앙받는 원로 시인으로 볼 수가 있었던 건데 도대체 이 일을 어디서 어떻게까지 해석해야 될지 여러 가지로 뭐 생각이 드는 대목입니다.
기본적으로 아무리 업적이 뛰어나고 뭘 한다고 해도 사람으로서 인간으로서의 기본적인 이 성향이 저렇다면은 저게 그 다른 주장이 좀 이해가 사실 안 됩니다. 뭐 문학적 업적이 어떻고 해서 저거를, 그러니까 최영미 시인이 다시 언급을 하고 동아일보에 인터뷰를 하고 글을 보낸 이유가 바로 그런 대목일 것 같습니다. 마치 다른 업적이 뛰어나면 이 부분에 있어서 조금 excuse가 되는, 양해가 되는 듯한 이런, 이런 문화들이 조금씩 나오다 보니까 더 거기에 화가 나서 다시 한 번 더 글을 보낸 것 같은데요.
양해가 되는, 네.
그건 엄격하게 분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무리 어떤 분야에서 훌륭한 성과를 낸다고 하더라도 기본적인 업-, 인간의 소양이 없다면 그건 아무런 의미가 없을 거라고 봐야 됩니다. 이 전 국민이 추앙했던 그리고 존경했던 저 분이 저런 행태를 보이고 있다는 지금 화면에서 보고 있는데 믿기지도 않을 뿐더러 사람 소-, 속마음 정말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문단계의 반응 중에는 일부는 그래도 고은 시인의 시 자체는 훌륭한 거 아니냐 이런 반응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밝혀져가지고 굉장히 좀 충격을 주고 있는데, 그러니까 고은 시인이 계속해서 문단 내에 남아서 활발하게 작품 활동을 할 수 있었던 그게 바로 문제인 거죠. 그렇잖아요? <laughs> 네, 그럼
그러니까 그 문제에 대해서 모두 눈 감고 결국은 용인해요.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거기서 용납되어 가면서 문단 내에서 권력 행사를 계속 할 수 있었던 거란 말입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사회 분위기를 반전시키기 위해서는 저는 정말 일각에서 주장하고 있는 바와 같이 고은 시인을 뭐 교과서에 삭제한다든지 이제 그런 어, 어떤 전 사회적인 조치가 좀 필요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것도 어느 정도죠? 저 정도, <laughs> 그건 어느 정도.
아니 근데 이제 정말 우리 이제 초중고등학생이 이제 문학에 대해서 배우는데 이 시인이 어떤 일을 한 사람이다라는 거를 배경 지식을 이걸 알게 하고 싶지도 사실은 않은데, 근데 김근식 교수님은 지난번에 나왔을 때 저 그래도 이분은 이분대로 보고 시는 시대로 해서 실리긴 실려야 된다는 취지로 말씀을 하셨는데.
그렇죠. 네. 아니, 그런 뜻이 아니었고요. 그러니까 제가 친일파 시인들의 시가 교과서에 실려서 그 시를 시도를 보면서 친일파 행적을 다시 공부할 수 있게 하는 것처럼 저는 고은 시인의 시가 지금 교과서에 중고등학교 한 열한 종의 교과서에 실려 있다고 하는데 어제 김상곤 부총리도 이야기했습니다만 그 발행사가 뭐 판단할 문제이긴 합니다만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때도 말씀드린 것처럼 고은 시인의 시를 그대로 남겨두는 것이 후대에 있는 사람들의 자라나는 사람들에게 아, 시인, 이런 시를 쓴 시인이 이런 식의 성추행과 성기행을 벌였구나라는 것을 더 인식하게 되는 좀 효과가 있다고 봐요.
네. 네.
그래서 이걸 삭제하는 것보다 그대로 교과서에 놔두면서 고은 시인의 어떤 부정적 의미의 교훈을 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생각합니다.
근데 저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렇게 내버려 두면은 청소년들이 아, 이거 모방 범죄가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거 혹시 또 멋있는 걸로 생각하고.
근데 우리가 육상, 최남선이나 이광수의 시를 보고 우리가 친일파를, 친일파를 해야 되겠다 생각을 잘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개인적 변절과 최후의 비극적 결말을 우리가 교훈으로 삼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고은 시인의 시를 놔둠으로써 성추행에 휩싸인 노벨문학상 후보였던 시인의 비극적 종말을 다시 한번 좀 교훈으로 삼을 것 같아요.
네. 근데 그것도 이해는 저도 처음에는 됐었는데 이제는 이해가 안 되는 게 고은 시인이 썼던 시에서 아름다움을 만약에 표현했다고 쳐봐, 쳐보면 그 아름다움이 과연 뭐에 대한 아름다움일까를 근본적으로 생각하면 보기조차 싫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고은 시인이 생각하는 생각 자체, 사상 체계가 굉장히 특이한 사람인데 거기에서 아름다운 시를 썼다고 우리가 그, 그 시를 읽고서 아, 아름답구나라고 느끼면 그게 제대로 된 걸까요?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김영주 의원님이 끄덕끄덕 하셨는데, 네.
예. 저는 이제 그 우리 최영미 시인이 이제 서른 잔치는 끝났다라는 그 시를 써서 유명해졌는데 그것이 이제야 그 의미가 드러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념의 시대 진보, 우파, 좌파를 나눈 사이에 거기에 숨겨져 있는 개인의 인격이 전혀 들여다볼 시간이 없었던 거거든요. 지금 서서히 그런 부분, 그러니까 무슨 이념적으로 더 고결하고 뭐 그런 시대에서 감춰져 있던 속내, 민낯이 드러나고 있다고 봅니다. 오히려 이게 이 계기를 통해 가지고 그동안에 말하자면 갑질 문화, 또 어떤 이념적 대결이 가지고 있던 존재에 대한 무시함, 인격의 문제가 다시 태동되는 그런 새로운 문제의식을 가지고 그런 측면에서 다시 한번 문학이 무엇인가, 인문학이 무엇인가라는 관점에서 또, 또 한편으로는 그 교과서를 실느냐 안 실느냐 문제도 또한 다양한 시민들과의 토론을 통해서 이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입장이 무엇, 무엇입니까?
아니, 저는 이제 김 교수 입장도
네.
아까 양쪽 다 맞다.
일리가 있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뭐 그것은 이제 자체적으로 많은 토론을 통해서 그런 말하자면 결국 이제 국정교과서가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검정교과서라고 하는 것은 그 교과서 내부의 제작진들의 은밀한 토론을 통해서 그 문제도 선정되고 말하자면 잘한 것은 잘한 것대로 못한 것은 못한 것대로 남겨주는 것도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마 지금 도직구에서 뜨거운 토론이 벌어졌는데 아마 학계 또 교과서 관련돼서도 굉장히 뜨거운 토론이 벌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국선 변호인단 박 전 대통령을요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습니다. 이 변호인단이요. 박근혜 전 대통령 직접 이익을 취하지 않았습니다. 눈물까지 흘리면서 박 전 대통령을 변호했습니다.
네. 어저께 결심 공판에서 단연 눈에 띄었던 인물들은 사실은 국선 변호인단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박근혜 전 대통령을 한 번도 만나지 못했지만 박 전 대통령이 책을 읽어보거나 공소 기록들을 꾸준히 살펴보면서 피고인의 이익을 침해하지 않는 선에서 변론을 해야겠다라고 하는데 최선을 다했던 것 같고요. 가장 대표적으로 박승길 변호사가 가장 변호인단 중에 나이가 많은 박승길 변호사가 눈물을 흘리면서 선처를 호소하기도 합니다.
네.
그중에 눈에 띄었던 건 뭐 평창 동계올림픽을 언급하기도 했는데요.
네.
평창 동계올림픽 개폐회식에서 한 언론사의 아나운서가 이런 얘기를 하게 되죠. 미래의 문이 열리면서 문통과 소통에 대한 얘기를 하게 되니까 이런 장면들까지 사실은 박근혜 전 대통령이 비견되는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안타까움이 컸다.
네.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이 했던 공과 과에 대한 이야기를 해줘야 되는 건데 거기에 대한 이야기들을 끄집어냈던 게 눈에 좀 띄었고요. 그러면서 무지개 그림까지 끄집어냈다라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실체적 진실이 명확하지 않다라고 하는 박근혜 전 대통령의 입장들을 그대로 좀 대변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이제 이어서 김해영 변호사가 또 나와서 여러 가지 변론을 하게 되는데 현대와 케이티로부터 이제 광고를 받게 되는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는 건데 이거는 최순실 씨가 사건의 본질인 거지 사실은 직접적인 이익을 박근혜 전 대통령이 취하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기도 했고요.
네.
마지막으로 강철구 변호사가 나와서 뇌물죄에 관한 이야기를 하기도 했는데 최순실 씨가 실질적으로 여기에 대해서 돈을 받게 되는 것들은 단순 뇌물죄, 제삼자 뇌물죄를 보게 됐을 경우에 대가성이 입증돼야 되는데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으로부터 경영권 승계에 대한 대가성에 대한 부분들, 그 부정한 청탁들이 있었다고 보기 어렵기 때문에 이건 뇌물죄가 성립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국선 변호인단들이 박근혜 전 대통령을 만나진 않았지만 유영하 변호사보다 오히려 사실은 더 피고인의 입장에서 피고인의 이익을 대변하기 위한 변론들을 펼치려고 노력하지 않았는가 이렇게 보입니다.
근데 굉장히 이제 논리적인 것보다 감성에 호소를 하면서 뭐 김혜영 변호사도 그렇고요. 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감성적 호소가 재판부에 통합니까? 김재 변호사?
글쎄요, 저는 이제 어 최근에 유영하 변호사의 변론을 보면서 유영하 변호사의 변론이 박 전 대통령에게 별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의견을 <laughs> 피력했었거든요. 왜냐하면 유영하 변호사 너무나 그 박 전 대통령에게 심하게 감정이입이 돼 있어서 논리적인 판단보다는 굉장히 감정적인 호소를 많이 한다. 차라리 국선 변호인단이 더 나을 수도 있다라고 했는데 국선 변호인단도 뭐 거의 비슷하게 <laughs> 변론을 하게 될 줄은 굉장히 몰랐고 사실 굉장히 좀 당황스러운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오히려 이런 감정적인 호소가 재판부에게는 저는 부정적으로 작용할 그런 가능성도 굉장히 커 보인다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 뭐 대통령으로서 불철주야 노력한 점을 감안해달라고 하는데 뭐 세월호 일곱 시간 사건도 그렇고 과연 뭐 대통령으로서 불철주야 노력한 모습이 얼마큼 재판부에게 그렇게 다가오게 될지 어 정말 설득력 없는 그런 변론이 아니었나.
근데 저는 궁금한 거는 국선 변호사는 박근혜 전 대통령 측에서 선임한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론 변호사로서 그 변호인을 말하자면 변호하는 측면은 이해가 되지만 저렇게 감정에 말하자면 이입이 될 정도로 됐다는 것은 쟁론이 다툼의 여지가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거든요. 어떻게 보시는지요?
글쎄요. 그, 그런 쟁론의 다툼의 여지가 있으면 논리적으로 반박하고 증거로 따지면 되는데 그걸 왜 굳이 이제 울먹이면서 뭐 대통령으로서의 무슨 불철주야 뭐
네.
그러니까 아마
고심을 해가지고 이런, 이런 서, 설득력이 별로 없을 것이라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국선 변호인의 변론 중에 울먹이는 장면들 몇 장면이 있는데 감정에 호소하고자 하는 부분들이 전체를 차지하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어저께 이제 검찰이 구형을 하는 여러 가지 내용들의 논거를 쭉 보게 되니까 법적으로 잘못되어 있는 내용들을 분명히 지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헌법에 위배되는 대통령의 정무적 판단에 대해서 엄하게 꾸짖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 어찌 보면 정치적 판단 행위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검찰의 정치적 판단 행위에 대해서 국선 변호인이 해야 되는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정무적 판단에 대한 논거 변호를 했던 부분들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내용이 맞붙어쳐서 이제 하고 있는 건데 사실은 어찌 보면 국선 변호인이 피고인을 방어하기 위한 노력을 최선을 다하지 않았다면 박근혜 전 대통령이 주장하고 있는 것처럼 궐석 재판에서 재판이 불공정하다고 얘기를 하게 되는데 국선 변호인은 거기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서 피고인을 보호했기 때문에 이 재판이 공정하게 이루어졌다는 걸 주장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오히려 일부 있는 네티즌들은 국선 변호인을 굉장히 비난하는 글을 쓰기도 하더라고요.
음.
저는 국선 변호인이 정치적인 이유 없이 본인들이 맡은 바 역할에 최선을 다하게 노력했다라고 저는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네.
국선 변호인이 지금 난감한 처지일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하면 당장 피고인을 만나보지도 못했고 만날 수도 없는 상황에서 자기가 부여받은 국선 변호인 임무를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난감할 수밖에 없는 걸 이해하고 저렇기 때문에 저는 국선 변호인을 비난할 대상이 아니라 또 박 전 대통령 비난할 수밖에 없어요.
아, 저 국선 변호인의 네.
피고인이 만나주지 않는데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오히려 피고인이 만나서 자기 이야기를 해줘야 되는 거고 국선 변호인이 가장 쉽게 가장 뭐 많이 할 수 있는 말이 그거 아닙니까? 재판장님, 지금 피고인이 반성하고 있고 잘못을 깨닫고 있습니다. 선처를 부탁합니다. 이렇게 해주는 게 사실 맞거든요. 근데 피고인이 반성도 안 하지요. 만나지도 않죠. 잘못 인정도 안 하고 있는데 어떻게 국선 변호인이 뭐 그런 말을 합니까? 그러니까 저는 국선 변호인이 탓이 아니라 저는 오히려 결국 박 전 대통령의 탓, 탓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자, 마지막으로 딱 질문 하나만 할게요. 최순실 씨 이십오 년 구형에 이십 년 선고될 것이라고 김재희 변호사가 전날 예측을 했어요. 자, 이번에는 자, 김재희 변호사 예측.
구형대로 아마 삼십 년 정도 나오지 않을까.
아,
네, 아무래도 그러니까 최순, 최순실 씨보다 더 낮게 나올 가능성은 굉장히 드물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마 일, 이 년이라도 반드시 좀 더 높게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어, 조금 깎아볼까요? 이십오 년?
오 년으로 맞는지 지켜보겠습니다.
<laughs>
네, 들불처럼 번지고 있는 미투 운동 가해자와 관련해서 속속 다른 정황들 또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돌직구 신문 첫 번째 주제 신문부터 보시겠습니다. 한겨레 신문 팔 면입니다. 네, 유명 영화배우 한 분이 등장을 했네요. 이 얘기입니다. 오달수의 성추행을 당했다. 네, 오달수 씨 어제 강력하게 부인을 했었는데 또 다른 피해자가 실명을 공개하면서 등장했습니다. 김재희 변호사.
네, 모 종편 방송사의 피해자가 직접 출연을 해서 자신이 성폭행 당한 사실을 이제, 어, 직접, 예.
성추행 시도가 있었다라는 사실을. 네.
예, 그렇죠. 네.
네.
그런 사실을 이제 스스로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 그 내용이 좀 굉장히 충격적입니다. 그러니까 이천 년 초반에 이 오달수 씨를 만났는데, 이제 그때 연기에 대한 조언을 구하기 위해서 만났지만, 오달수 씨가 자기가 너무 유명해서 얼굴이 팔려 있으니까 여기서는 조금 부끄럽고 조금 은밀한 장소로 가자라고 하면서 이 여성을 여관으로 유인을 했고요. 그 여관에서 이제 옷을 벗기려 시도를 했다. 뭐 이런 정도의 내용이 굉장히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그렇게 나왔고요. 뭐 야 더운데 좀 씻고 이야기하자. 뭐 이런 정도의 진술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렇지만 이제 이 여성이 그래서 화장실까지 따라온 오달수 씨를 몸이 안 좋다라고 하면서 이제 변명을 해서 거부해서 더 험한 상황은 결국 피하게 되었다라는 그런 진술을 했습니다. 사실 오달수 씨에 대한 이런 그 성추행 폭로가 이어진 것은 사실 이월 십오일경부터 시작이 됐거든요. 근데 그동안은 계속해서 성추행 사실을 부인하거나 아니면은 좀 더 사실 확인이 필요하다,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발뺌을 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서 국민들이 더욱더 분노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그렇지만 오달수 씨 소속사 측에서 오늘 중으로 자필 입장문을 발표를 하겠다고 그렇게, 어, 발표한 상태고요. 그래서 그 자필 입장문도 한번 나오면 우리가 좀 주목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김병민 박사, 이제 이 여성이 이제 방송에 출연해서 이렇게 눈물을 흘리면서 인터뷰하는 것을 저도 봤습니다. 아마도 본인도 굉장히 고민을 했을 텐데 처음에는 이제 익명의 폭로글이 올라왔을 때는 끝까지 이제 침묵하다가 최근에 이제 그런 일이 없다고 밝혔는데 더 이상 내가 나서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서 결국은 내 이름을 밝히고 나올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이윤택 연출가의 사건이랑 굉장히 좀 흡사할 수 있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처음에 이 오달수 씨에 대한 성추행을 당했다라고 하는 인터넷 게시글이 촉발이 됐었죠. 꽤 오랜 시간이 지나도록 오달수 씨가 이야기를 하지 않았었고 어느 정도 입장을 정리해서 발표를 했는데 그 입장을 정리한 발표가 나는 그런 적이 없었다는 겁니다. 아, 그러고 나니까 그날 저녁에 이제 성추행이 아니라 성폭행이 있었다라고 아, 얘기하게 되는 그 피해자의 폭로가 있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달수 씨 측의 해명은 그런 사실이 없다라고 전면 부인하게 된 거였죠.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실명과 얼굴을 공개하지 않는 피해자의 얘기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닌가라고 판단했던 거고, 사실 방송에 나와서 내가 과거에 굉장히 끔찍한 일을 당했던 성추행에 관한 예, 그리고 지금은 거의 이제 강간 미수에 해당될 수 있을 법한 이야기들을 털어놓는 건 쉬운 일이 아닐 겁니다. 그러니까 어저께 인터뷰했던 이 배우 같은 경우도 내가 나가서 이야기하는 것이 맞냐라고 생각했을 때 주위의 모든 사람들이 만류를 했다는 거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하고 있는 일이 과거에도 배우였고 지금도 배우고 또 학생들을 지도하고 가르치는 일까지 한다는 겁니다.
연기를 가르치는 또 선생님이.
근데 학생들을 지도하고 가르치는 이 친구들이 결국 나가서 연극을 하고 연기를 하게 될 것인데 이러한 세상이 바뀌지 않게 되면 이들이 똑같은 피해를 당할 것 같은 우려를 지울 수가 없다는 거고, 여기에 대한 이야기가 사실은 어느 정도의 신빙성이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과연 이 문제에 대해서 오달수 씨가 어떻게 해명할지 굉장히 주목이 됩니다.
네, 지금 배우 엄지영 씨가 관련해서 그 입장을 밝히기 전에 이제 저희 채널A, 채널A 측도 바로 오달수 씨 측의 관계자와 통화를 해봤는데 어, 적극적으로 부인을 했는데요. 그 목소리부터 잠시 들어보시죠.
모든 경우의 수를 다 열어놓고 진행하고 있다. 성폭행? 그거에 대해서 아님을 밝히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추행이나 성폭행이 아님을 밝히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엄지영 씨 이 관련돼서 폭로가 나온 이후 소속사 측에서는 더 조사를 해서 추가적으로 예, 입장을 밝히겠다 이렇게 다시 나와서 저희가 관련돼서는 나오는 대로 좀 더, 어, 그 새로운 소식까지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